안녕하세요, 스포츠아이입니다. 십구 일 자정 루사일 아이코닉 스타디움에서 아르헨티나와 프랑스가 대망의 결승전을 치르는데요. 나란히 월드컵 이 회 우승에 빛나는 두 나라가 엠블럼의 세 번째 별을 달기 위해 한판 승부를 벌일 예정입니다. 사 강전 두 경기의 결과와 총 득점수를 정확히 예측한 스포츠아이는 과연 이번엔 어느 국가가 승리할 것으로 내다봤을까요? 스포츠아이는 팀 전력과 반대되는 결과를 예측했는데요. 끝까지 들어주시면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십육 년 만에 우승을 꿈꾸는 피파 랭킹 삼 위 아르헨티나에 대한 분석입니다. 아르헨티나의 조별리그는 험난했는데요. 강력한 우승 후보로 뽑혔지만 경기에서 사우디아라비아에 패하며 최악의 출발을 보였습니다. 다행히도 분위기를 잘 추슬러 이후 멕시코와 폴란드를 모두 이 대 영으로 제압하고 조 일 위로 십육 강에 진출했습니다. 십육 강과 팔 강도 쉽지 않은 여정이었는데요. 토너먼트 첫 경기였던 호주전에서 이 대 일로 어렵게 승리했고 네덜란드와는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투를 펼쳤습니다. 하지만 사 강 경기력은 완벽했습니다. 사 년 전 패배를 안겼던 크로아티아를 삼 대 영으로 대파했는데요. 메시가 한 골과 하나의 도움을 추가하며 득점 선두에 올랐고 메시의 파트너 알바레스는 두 골을 신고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선수단 모두가 메시의 첫 월드컵 우승을 위해 결의를 다지고 있는데요. 매 경기마다 경기장을 가득 메우는 팬들의 응원 열기 역시 엄청납니다. 결승을 앞둔 아르헨티나의 기세는 그야말로 파죽지세입니다. 다음은 육십 년 만에 월드컵 이 연패에 도전하는 피파 랭킹 사 위 프랑스입니다. 조별리그에서 이 승 일 패로 조 일 위를 차지한 프랑스는 십육 강에서 레반도프스키의 폴란드를 삼 대 일로 격침했습니다. 이후 잉글랜드까지 무너뜨렸고 사 강에서는 돌풍의 팀 모로코마저 잠재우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연속 결승 진출을 일군 순간이었습니다. 프랑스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가공할 만한 공격력인데요. 음바페와 지루를 중심으로 여섯 경기에서 열세 골을 수확했습니다. 대규모 로테이션을 가동한 튀니지전을 제외하면 매경기 두 골 이상을 넣었습니다. 수비진도 사 강에서 이번 대회 처음으로 무실점을 기록하며 발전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르헨티나는 통산 여섯 번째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데요. 가장 최근 결승전은 이천십사 년으로 당시 독일에 패했습니다. 여섯 번이나 결승전을 경험한 건 독일에 이어 이 위 기록인데요. 앞서 세 차례 준우승의 아픔을 겪은 아르헨티나가 이번에도 준우승에 머무른다면 독일과 함께 최다 준우승팀이 됩니다. 프랑스는 이번이 네 번째 결승전인데요. 앞서 세 번의 결승전에서 패배가 없습니다. 두 차례 우승을 차지했고 한 번은 승부차기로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만약 카타르에서도 우승컵을 들어올린다면 역대 세 번째이자 육십 년 만에 나오는 월드컵 이 연패 대기록입니다. 월드컵 결승에서 남미와 유럽이 만나는 건 열한 번째인데요. 이전 열 번의 맞대결에서는 남미 국가가 칠 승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남미가 우승에 실패한 세 번 중 두 번이 아르헨티나의 패배였는데요. 나머지 한 번은 브라질이 프랑스에 무릎 꿇었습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은 아르헨티나가 육 승 삼 무 삼 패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은 러시아 월드컵 십육 강전이었는데요. 당시 프랑스가 사 대 삼으로 아르헨티나를 꺾었습니다. 월드컵에서는 총 세 차례 맞붙었는데 아르헨티나가 이 승 일 패로 앞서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아르헨티나의 우세지만 프랑스가 최근 남미 킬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월드컵 기준으로 천구백칠십팔 년 아르헨티나에 패배한 이후 남미 국가에게 단 한 번도 지지 않으며 육 승 삼 무로 무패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날카로운 창을 보유한 프랑스에 대비해 쓰리백을 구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로메로, 오타멘디, 마르티네스가 모두 출전합니다. 중원은 데폴, 페르난데스, 마칼리스테르가 지킵니다. 좌측면엔 경고 누적으로 사 강에 뛰지 못한 아쿠냐가 돌아올 예정입니다. 전방에서는 신예 알바레스와 메시가 호흡을 맞춥니다. 주전으로 완벽히 거듭난 알바레스는 크로아티아에게 멀티골을 뽑아내며 메시의 완벽한 파트너로 등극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준결승에서 전반에만 두 골을 터뜨리며 일찌감치 승기를 잡았는데요. 덕분에 후반 교체를 통해 주전들의 휴식을 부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프랑스보다 하루 먼저 경기를 소화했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프랑스는 사 강과 유사한 선발 라인업으로 출격할 예정인데요. 중앙 수비에는 바란과 함께 사 강에서 좋은 활약을 펼친 코나테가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풀백 자리는 이전처럼 쿤데와 테오가 맡습니다. 중원 조합은 추아메니, 라비오, 그리즈만이 꾸릴 확률이 높은데요. 라비오의 감기 회복 여부에 따라 포파나가 출전할 수도 있습니다. 공격진 역시 동일한데요. 음바페, 지루, 뎀벨레가 아르헨티나 골망을 정조준합니다. 스포츠아이는 승리팀으로 아르헨티나를 지목했는데요. 예상 선발 라인업을 기준으로 한 예측치입니다. 첫 경기를 패했지만 이후 좋은 기세로 결승까지 오른 아르헨티나가 최근 경기력 수치에서 앞서며 스포츠아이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전문 사이트 평가에서도 근소한 우위를 점했네요. 팀 전력은 프랑스가 크게 앞섰지만 최근 경기력과 전문 사이트 평가의 격차를 뒤집기는 버거웠습니다. 하지만 양팀의 총점차가 크지 않고 예측 정확도 또한 낮음으로 나온 만큼 연장전이나 승부차기까지 이어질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저희가 소개한 경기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경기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스포츠AI 사이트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경기 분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아이였습니다.